GBustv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모실 유채꽃 유채
네이처의 새봄 양양입니다. 오늘도 즐겁게 문제 풀러 가보실까요?
가봅시다.
가봅시다. 빵빵.
빵빵. 날짜요?
날짜요? 뭐 광복절 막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한글날 막 삼일절 내 생일? 음? 죄송합니다.
지퍼스가 탄생한 일? 유채 생일? 네이처 데뷔일? 어? 어? 감자인데?
United Nations.
영어, 저 영어 약합니다.
근데 이거는 그거야. 그 나라 연합해서 그 세계 그런 복지 기구 이런 거 하는 거야. 좋은 일 하시는 데야.
뭐지?
근데 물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단순히 마시는 물도 있지만 바다도 있고, 어? 넓잖아, 세, 세상은? 나라, 통한, 나라를 통하는 건 바다잖아?
모두가 한다 그랬어.
바다의 날, 해양 동물의 날, 물의 날, 물 마시기 날.
Three, two, one.
세계 물의 날.
아껴 쓰는 날.
삼월 이십이일은 유엔이 물의 소중함을 되새기기 위해서 정한 날이라고 합니다. GBustv 시청자 여러분들도 물을 절약하는 습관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? 이번 주 지버스 문제는요. 저 새봄이의 상징 색깔을 맞춰주세요.